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사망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았으므로 죽은 자의 부활도 한 사람으로 말미암는도다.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그러나 각각 자기 차례대로 되리니 먼저는 첫 열매인 그리스도요, 다음에는 그가 강림하실 때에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요, 그 후에는 마지막이니 그가 모든 통치와 모든 권세와 능력을 멸하시고 나라를 아버지 하나님께 바칠 때라. 그가 모든 원수를 그 발 아래 둘 때까지 반드시 왕노릇 하시리니 맨 나중에 멸망받을 원수는 사망이니라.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두셨다 하셨으니 만물을 아래 둔다 말씀하실 때에 만물을 그의 아래 두신 이가 그들 중에 들지 아니한 것이 분명하도다. 만물을 그에게 복종하게 하실 때에는 아들 자신도 그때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게 하신 이에게 복종하게 되리니 이는 하나님이 만유의 주로서 만유 안에 계시려 하심이라. 만일 죽은 자들이 도무지 다시 살아나지 못하면 죽은 자들을 위하여 세례를 받는 자들이 무엇을 하겠느냐? 어찌하여 그들을 위하여 세례를 받느냐? 또 어찌하여 우리가 위험을 무릅쓰리요? 형제들아, 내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서 가진 바 너희에게 대한 나의 자랑을 두고 단언하노니 나는 날마다 죽노라. 내가 사람의 방법으로 에베소에서 맹수와 더불어 싸웠다면 내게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지 못한다면 내일 죽을 터이니 먹고 마시자 하리라. 속지 말라. 악한 동무들은 선한 행실을 더럽히나니 깨어 의를 행하고 죄를 짓지 말라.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가 있기로 내가 너희를 부끄럽게 하기 위하여 말하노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본문 고린도전서 15장 20절로 34절 말씀을 통해서 나는 날마다 죽노라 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묵상하기를 원합니다. 사도 바울은요, 오늘 본문에서 이 그리스도의 부활이 성도의 부활을 보증하면서 또 성도들의 부활은 그리스도의 재림 때 이루어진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성도들의 부활과 또 그리스도의 승리로 인하여서 만물이 본래 창조되었던 그런 원래 위치로 회복된다, 이렇게 설명을 하면서 이 사도 바울은 자기 스스로 그러한 부활을 준비하도록 하기 위해서 자신은 오늘 31절 말씀에 나는 날마다 죽노라. 할렐루야. 나는 날마다 죽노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고, 성도들에게도 34절 말씀에 깨어 의를 행하고 죄를 짓지 말라 이렇게 권면하면서 우리에게 다가올 부활을 이 땅에서 준비하는 삶을 살아가라 이렇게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요, 죽은 지 3일 만에 부활하심으로 인해서 죽은 자들의 첫 열매가 되었습니다. 예, 첫 열매는요, 이후 수확할 모든 열매를 대표해서 하나님 앞에 드려졌습니다. 그래서 첫 열매는 다른 열매들이 앞으로 열릴 것에 대한 증거와 약속인데요. 바울은 로마서 8장 23절 말씀에 성도가 성령의 처음 익은 열매를 받았다고 하면서 특별히 부활의 주님과 연합하여서 영생의 약속을 받았다는 뜻으로서 이 첫 열매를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부활하심으로 죽은 자들의 첫 열매가 되었다. 그래서 이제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주로 고백하는 자들이 이제는 예수님이 죽은 지 3일 만에 부활하신 것처럼 우리도 그 부활의 둘째 열매, 셋째 열매가 되어서 예수님의 부활을 따라가는 자가 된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주로 고백하는 모든 성도들은요, 그 안에 이미 부활의 능력을 가지고 있고 또 부활의 생명을 가지고 있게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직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는, 오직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만이 예수의 부활과 부활의 생명과 부활로 나갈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부활의 첫 열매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내가 확실하게 믿고 있는지, 할렐루야. 내가 예수 그리스도 부활의 주님 되시는 그 주님을 내가 확실히 구주로 믿고 있는지를 확실히 나 자신을 확증하고요. 늘 또한 내가 주 안에 거하고 있는지, 예수님 안에 거하고 있는지를 늘 점검하며 부활의 주님, 부활 첫 열매 되신 예수님의 부활을 따라갈 수 있는 자로, 이 땅에서 준비하는 자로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도 바울이 늘 주 안에 거하도록 하나의 방법을 스스로 제시하고 있는데요. 그것이 바로 나는 날마다 죽노라. 한번 따라해 볼까요? 나는 날마다 죽노라. 예, 오늘 하루 여러분 살아가시면서 또 우리가 살아가시면서 짧은 구절이기 때문에 나는 날마다 죽노라. 할렐루야. 내 혈기가 살아나고 내 고집이 살아나고 나의 불신앙이 나를 괴롭히고 또 나의 옛 습관과 나의 죄악이 나를 힘들고 괴롭게 할 때마다 나는 날마다 죽노라. 할렐루야. 예수의 부활로 살기 위해서 나는 날마다 십자가에 나의 옛 모습과 또 나의 옛 정욕이 십자가에 못 박히면서 나는 날마다 죽노라. 할렐루야. 이것이 우리의 고백이 되고 또 우리의 삶으로 이 고백이 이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 고백의 의미는요, 예수님의 죽음을 나의 몸에 짊어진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 예수님의 죽음은 죽음이고 나는 그걸 믿기만 하면 되지 뭐 그 예수님의 죽음까지 내가 무슨 같이 짊어져야 하는가 뭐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지만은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은 것처럼 나도 그 예수님의 그 죄의 짐을 감당하고, 예수님은 모든 인류의 짐을 감당하면서 십자가에서 고통을 당하셨고 나는 날마다 죽노라 고백을 했지만은 우리는 내게 주어진 죄의 짐을 짊어지고서 나는 날마다 죽노라. 할렐루야. 우리 자신에게 주어진 죄의 분량들이 있어요. 우리의 옛 습관, 또 우리의 옛 모습, 또 우리를 괴롭히고 또 우리를 힘들게 하는 여러분 각자마다의 죄의 짐이 있는데, 그런 죄의 짐을 그리스도처럼 짊어지고 가는 것, 이것이 바로 나는 날마다 죽노라 이렇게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또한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육체에 채우는 것, 이것이 바로 나는 날마다 죽노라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영광의 길을 가기 위해서는 고난의 길을 가야 됩니다. 영광의 길이 먼저가 아니고 고난이 먼저입니다. 예, 십자가가 아니고 면류관이 먼저가 아니고 우리가 고난이, 십자가가 먼저라는 사실을 알고요. 우리가 지금 고난을 짊어지고 가는 것, 죄의 짐을 짊어지면서 나는 날마다 죽노라 라고 하는 것처럼 우리 삶에 주어진, 여러분 각자에게 주어진 그런 삶의 무게들, 십자가의 무게들을 지고 가면서 그것을 감당하면서 나는 날마다 죽노라. 할렐루야. 우리 이 고난의 짐을 내가 언제까지 짊어져야 됩니까? 라고 하면서 하나님 앞에 참 투덜거릴 수도 있겠지만은요, 영광의 주님을 바라보면서, 할렐루야, 주님께서 고난의 짐을 짊어지고 십자가를 통해서 부활의 영광을 체험했듯이 우리도 고난 후에 영원한 면류관을 바라보면서 예수님과 더불어서 고난의 십자가를 지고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라고 하신 것처럼 주님과 멍에를 함께 지고 나가면서 주님과 같이 동행하면서 부활의 영광을 바라보는 고백이 바로 나는 날마다 죽노라. 할렐루야. 이 고백입니다. 예, 고린도후서 4장 7절에서 14절 말씀 좀 길기는 하지만은요, 오늘 이 고백이 여기에 담겨져 있습니다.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함이라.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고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린바 되지 아니하며 거꾸로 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우리 살아있는 자가 항상 예수를 위하여 죽음에 넘겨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죽을 육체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그런즉 사망은 우리 안에 역사하고 생명은 너희 안에 역사하느니라. 기록된 바 내가 믿었으므로 말하였다 한 것 같이 우리가 같은 믿음의 마음을 가졌으나 우리도 믿었으므로 또한 말하노라. 주 예수를 다시 살리신 이가 살리신 이가 예수와 함께 우리도 다시 살리리니 너희와 함께 그 앞에 서게 하실 줄을 아노라. 할렐루야. 내가 죽는 것은 예수의 생명이 내 안에서 살아나게 하기 위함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골로새서 1장 24절 말씀에 나는 이제 너희를 위하여 받는 괴로움을 기뻐하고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우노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요, 복음을 전하면서 계속된 그런 위험에 노출되어서 살아갑니다. 그래서 늘 죽을 것 같은 그런 한계 상황에 직면하고 있는 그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도 바울은요, 사도 바울이 이 자랑하는 것은 인간적인 자랑이 아니라 자기의 사명이자 큰 관심인 영혼 구원에 관심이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과 같이 날마다 나는 날마다 죽노라라고 고백하면서 힘을 빼고 살아가는 자만이 주 안에서 자랑할 수가 있습니다. 나는 비록 연약하고 많이 부족하지만 내가 예수님을 영접했다는 사실, 그래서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사실 때문에 나를 자랑스럽게 여겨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의 자랑이 예수님이시고 예수님을 영접한 나 자신임을 여러분이 자랑스럽게 여기시고, 여러분이 고난 때문에 세상 사람들 앞에서 여러분 위축될 거 하나도 없습니다. 세상 사람들 잘 사는 모습 때문에 여러분이 부러워하거나 그로 인해서 여러분 마음이 낙담될 필요가 없고, 내 안에 예수 생명을 가졌다는 것이 귀하고 내 안에 예수 부활의 생명을 가졌다는 것이 귀한 것임을 기억하면서 내가 주 안에서 자랑하더라. 내가 세상적으로는 가진 것이 없다 하지만 그것으로 자랑하는 자들은요, 예수 생명이 없고 예수의 부활이 없습니다. 그것으로 자랑하고자 노력하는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가 아닌 세상으로 말미암아 자랑하려고 하는 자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세상 사람들을 부러워하고 나도 그처럼 그런 소유를 가지고 나도 그렇게 좀 자랑하는 삶을 살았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것은 내가 믿음 없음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예, 예수 믿는 것이 부끄럽습니까? 예수 믿고 교회 다니는 것이 여러분 좀 위축되고 그렇습니까? 그들 앞에서 주눅이 드십니까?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그들은 예수 생명이 없는 자이고 나는 예수 생명이 있고 또 나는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 땅을 살아가는 자라. 여러분이 자랑스럽게 예수 믿는 것을 고백하시고 또 영광스럽게 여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러면서 이 바울은요, 이 부활 신앙에 적용이 될 나는 날마다 죽노라 라는 말을 어떻게 실현할 것인가에 대해서 오늘 33절과 30 몇 절입니까?
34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34절 함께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깨어 의를 행하고 죄를 짓지 말라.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가 있기로 내가 너희를 부끄럽게 하기 위하여 말하노라. 아멘. 예, 나는 날마다 죽노라는 말씀도 참 간단한데요. 오늘 이 말씀도 참 간단합니다. 깨어 의를 행하고 죄를 짓지 말라. 이 말씀입니다. 깨어 의를 행하고 죄를 짓지 말라. 이것이 바로 부활의 신앙으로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 삶에 어떻게 적용해야 될 것인가, 이런 부분인데요. 깨어 의를 행하고 죄를 짓지 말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깨어 의를 행하는 것과 죄를 짓지 말라, 이것이 바로 사도 바울이 우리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권면하는 내용이고, 또 오늘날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권면하는 말씀, 부활의 신앙으로 우리의 삶 속에서 적용하려면 깨어 의를 행하고, 할렐루야, 또 죄를 짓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고린도 교인들에게 우선은 이 죄악에 취한 상태에서 벗어나서 깨어나서 분별력을 가지라라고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예, 죄악에 취한 상태에서 벗어나라. 죄악에 취한 상태에서 벗어나라, 이렇게 말해요. 죄에 취해, 뭐 취한다고 하면 보통 우리가 뭐 알코올에 취해서 술에 취해서 살아가는데요. 죄에 취해서 살아간다. 이게 죄에 대해서 죄가 이끌려서 살아간다. 그죠? 예. 죄가 이끌려서 살아간다. 이 마약을 하게 되면 이 마약이 자신을 이끌고 살아가고 그의 삶을 파탄으로 이끌지 않습니까? 예, 죄에 취해서 살아가면, 예, 그것이 우리를 이끌고 죄와 사망으로 우리를 끌고 가기 때문에 죄에 취해서 살고 있는 그런 삶을 우리가 이제는 자제하고 절제를 해야 되고 죄에서 벗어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아직도 그 안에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이 있기 때문이라, 이렇게 우리 34절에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는데요. 고린도 교회 안에서도요, 아직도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지 못하고 하나님을 전적으로 따라가지 못하는 자들이 있기 때문에 먼저 된 자들에게 책임을 부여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먼저 예수님을 믿었고 또 먼저 교회 안에 있다고 한다면 후에 온 자들을 위해서, 또 여러분이 성숙한 자이고 신앙생활이 오래된 분들이라고 하면 신앙생활에 처음 오신 분들, 초신자들이 여러분을 보고 여러분의 신앙을 따라간다고 하는 거예요. 우리는 내가 원하든 원치 않든지 간에 영향력을 미치는 존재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가정에서도 자녀들에게요, 은연중에 영향력을 미칩니다. 여러분이 말하는 거나 행동을 통해서 여러분이 영향력을 미치고 여러분 주위, 여러분의 직장에서도요, 은연중에 영향력을 미치게 되어 있다고 하는, 교회 안에서도요 영향력을 미치게 되어 있다고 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그 사람이 하는 행동을 보고 죄를 짓지 않고 의로 깨어서 죄를 짓지 않는 모습을 바라보면 아, 나도 그렇게 살아야 되겠다. 그런데 그렇지 않은 반대의 모습을 보고 나쁜 영향력을 받고 살아간다고 한다면 우리가 먼저 믿은 자로서의 책임을 다하지 못한 것이 되기 때문에 이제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이 있기 때문에 너희는 깨어 의를 행하고 죄를 짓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나의 신앙의 본을 보이게 될 때에 이런 신앙을 통해서 예수 부활 신앙이 전파되고 이러한 영향력이 나와 나의 가정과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이 바울이 말한 것처럼 오늘 두 가지 여러분 기억하시되, 특별히 나는 날마다 죽노라. 할렐루야. 내가 죽고 예수로 태어나기 위해서 세상의 자랑에서 여러분이 죽고요, 여러분이 예수로만 자랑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영향력을 미치는 사람이에요. 우리는 세상의 등불과 같은 존재로 살아가는 존재입니다. 누구든지 간에 여러분 주위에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자가 있다면 여러분이 믿음의 본을 보이시기를 바랍니다. 말이나 행실에 믿음을 본을 보여서 주위에 영향력을 미치는 그런 삶이, 그래서 우리의 삶이 정말로 영혼 구원으로 우리의 삶의 소명들이 종결되는 그런 삶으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부활의 첫 열매이신 주님으로 인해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하나님 죽음을 두려워하던 저희들에게 부활의 영광을 허락하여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부활의 주님을 날마다 모심으로 나는 날마다 죽노라 사도 바울의 고백이 저희들의 고백이 되게 하시고, 세상에 자랑하는 자들을 부러워하지 않게 하시고, 내가 하나님의 자녀요 천국 백성 된 것을 날마다 자랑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영혼 구원이 나의 자랑이요 그리스도가 나의 자랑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부활을 믿지 못하는 자들을 말씀으로 섬기며 살아감으로 부활이 증거되는 삶을 살아가게 하시고, 날마다 말씀과 기도로 깨어 의를 행하며 살아가게 하시고, 나를 힘들게 하는 죄를 짓지 않도록 하나님 날마다 내가 짊어지고 있는 죄의 짐들을 십자가에 못 박으면서 내가 죄에 대해서 죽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살아가는 부활의 신앙으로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